중대부고 작년 기출문제 및 올해 예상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먼저 기출문제 21번 직육면체의 부피와 높이를 알고 있고 나머지 모서리 길이를 찾아내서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, 부피를 가르쳐주고 높이를 가르쳐줬으니까 부피는 가로, 세로, 높이의 곱이니까 부피의 인수로서 높이 x-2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x의 세제곱 더하기 a 더하기 3, x의 제곱 마이너스 ax 빼기 24는 x 마이너스 2. 이쪽에 가로, 세로의 곱이 있을 텐데요. 이걸 찾기 위해서는 먼저 a를 찾아내야 됩니다. 그래서 인수정리에 의해서 x에 2가 들어가면 8, 4에 a 더하기 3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4는 0. 이걸 풀어보면 a는 2가 나옵니다. 그래서 a를 먼저 찾았습니다. 그러면 이제 요놈을 인수분해 해야 되는데요. 자, 여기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먼저 a에 대해서 2를 한번 대입하고 한번 보죠. X의 세제곱 더하기 2를 넣으면 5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4는 x 마이너스 2. 이 부분은 저 위에서 조립제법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2를 넣어서 0이니까 개수를 한번 적어보겠습니다. 1, 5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4. 1을 넣어서 0이니까 2 적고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나머지 0 이렇게 1, 7, 12니까 이 개수죠. 가면 이게 x의 제곱 더하기 7x 더하기 12가 되겠습니다. 이 파란색 부분이 가로와 세로의 곱이 되겠죠. 그래서 다시 이 부분이 인수분해가 되죠. x-2, x 더하기 3, x 더하기 4. 그럼 가로 세로가 x 더하기 3, x 더하기 4라는 뜻입니다. 그러면 주어진 문제에 답을 해보겠습니다. 모든 모서리의 길이합이 bx 더하기 c라고 했으므로 bx 더하기 c는 직육면체의 가로도 4개, 세로도 4개, 높이도 4개 했으니까 4, x-2 더하기 x 더하기 3 더하기 x 더하기 4.
4에 3x 더하기 5가 됩니다. 그래서 12x 더하기 20이 되죠. 따라서 b는 12가 되고요. c는 20이 되겠습니다. 주어진 문제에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하라는 문제니까 2 더하기 12 더하기 20을 하면 됩니다. 20을 하면 그래서 34가 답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답은 34가 되겠습니다. 즉 4번입니다.